안녕하세요. 당신과 가족의 건강과 삶을 함께하는 티와이 헬스케어를 소개합니다. 티와이 헬스케어는 건강 컨텐츠 제공, 건강 상담, 건강검진 우대까지 전 생애를 아우르는 올인원 헬스케어 솔루션입니다. 특히 헬스케어 전문 요원이 일 대일로 고객을 전담해 지역별 병원 전문 의료진 안내, 상급병원 진료 예약까지 가족처럼 밀착 케어해드립니다. 또한 정액제 시스템으로 비용 부담을 낮췄고 상조보증공제조합에 가입돼 있어 납입금도 안전하게 보호됩니다. 기존 상조 상품이 장내 중심 서비스에 머물렀다면 티와이 헬스케어는 건강관리부터 크루즈 여행, 가전할인, 멤버십 서비스까지 연계돼 고객의 라이프 스타일 전반을 함께합니다. 건강을 위한 스마트한 선택, 그리고 가족을 위한 따뜻한 배려. 지금 티와이 헬스케어와 함께 시작해보세요.